네, 골이 한라는 볼. 자, 민속사관학교 달립니다.
자, illegal body check. 자, 부상이 좀 심각한 것 같아요.
네, 일어나고 교체됩니다. 14번 선수.
14번 김태영 선수 좋은 모습 보여주셨어요. 자, 교체된 4번 조윤서 선수.
네, 일어나고 교체됩니다. 네.
자, 김나연 들어갑니다. Ace of ace shot!
아, 들어갑니다.
역시 팀 내 에이스 포스코 7번 김나연 선수. 네, 포스코 수비 진영에서부터 과감한 cradling, 과감한 split dodge, 깔끔한 골, 완벽 그 자체입니다.
자, 김나연 선수 첫 경기 충남 삼성고와 경기에서 약간의 부상이 있었지만은 지금은 잘 이겨내고 에이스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다.
네, 그리고 드로우 상황.
삼성고.
저희 다음으로
인겸아 가서 저기 우리 학교도 이제 저 가라 그래 이제. 인겸아 너도 가고. 수빈아 좀 도와줘.
지금 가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가야 돼. <laughs> 규민이 어딨어?
규민이. 조규민!
규민아 일로 와. 이따 보자.
파이팅 하세요.
응, 응.
네. 다시 민사고 앞쪽으로 패스.
수영아 이따 이거
네, 민사고가 잡아내고 앞으로 슛! 네, 골리가 막아냅니다. 다시 포스코고가 볼 잡습니다. 네, 포스코고 달립니다. 네, 볼 떨어뜨리고 그라운드 볼. 네, 앞쪽에 있는 25번에게로 패스. 네, 여기 이렇게를.
혹시 어제 남자부 경기 영상을 뭐 다운로드 받거나 스트리밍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네. 그,
유튜브에 올라왔어요. 아, 그래요? 유튜브에 어느 학교 경기죠? 저 경기 경주여고요.
네.
제가 찾아보고 있으면 유튜브에 한국 라크로스 토너먼트라는
네, 포스코고의 프리 샷. 안쪽으로 들어가서 7번 선수 슛! 네, 들어갑니다. 7번 김나연 선수 또 한 골을 기록합니다.
지금은 키퍼 앞에서 바운드 샷 굉장히 좋았습니다. 기술적인 샷.
네, 포스코 선수 교체.
후반 6분 35초 남았습니다.
네, 지금 후반전 약 6분 정도 남기고 있습니다.
포스코 입장에서 이제 6분 정도 남겨두고 5점 차 리드는 굉장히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드로우 상황.
네, 리드로우. 네, 공 앞으로 뛰고 포스코고가 받아냅니다. 네, 포스코고 다시 그라운드볼 받아내고 다시. 네, 볼싸움 치열하고요. 네, 이번에 민사고.
민사고 역습 갑니다.
민사고 앞쪽에 볼 놔주고. 네, 포스코고 달립니다. 포스코고 13번 선수 달리다가 볼을 놓쳤습니다. 네, 다시 그라운드볼 상황. 네, 민사고 볼 잡았습니다. 앞쪽으로 달립니다.
좋습니다.
네, 볼 떨어뜨리고 인천 포스코고 클리어. 네, 민사고가 받아냅니다. 민사고 앞쪽으로 달립니다.
현재 선수는 가운데 포스코가 없었기 때문에 길게 주거나 아니면 차라리 짧게 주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요.
다시 민사고 8번 선수가 잡아내고 안쪽으로 슛! 골리가 막아냅니다.
골리에 막히긴 했지만 그래도 좋은 슈팅 보여줬었습니다. 민사고등학교.
네, 민사고의 공격 찬스. 민사고 수비 제치고 앞쪽으로 슛! 벗어납니다. 네, 그라운드 볼.
속공하면 안 돼요.
네, 민사고 볼 잡아내야 돼요. 민사고 볼 살리고 골리가 잡아냅니다. 골리 클리어. 네, 볼 라인 아웃 됩니다.
네, 포스코고의 47번 선수. 네, 라인아웃. 라인 밖으로 뛰었어요. 네, 라인 밖으로 뛰었어요. 포스코고 천천히 해도 돼요. 지금 5점 차기 때문에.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포스코고 스틱 체크. 포스코고 반칙 선언됩니다. 네. 밑으로 내려.
뜨거워서.
가방, 가방. 괜찮아, 괜찮아. 네, 민사고 앞으로 슛! 네, 골리가 막아냅니다.
골리 후반 들어서 집중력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골리 앞쪽으로 길게 패스. 네, 그라운드 볼.
혼전 상황에서
휘슬. 아, 다리. 그냥 올려줘.
게임 시간 1분 30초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스톱 타임입니다.
네, 게임은 한 1분 30초 정도 남기고 있습니다.
경기 이제 막바지 갈수록 민족사관학교는 마음이 급해질 수 있는데요. 끝까지 점수 하나 더 따내려는 그런 움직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라운드 볼, 라인 아웃. 네, 포스코고 볼 라인 아웃.
민사고 슛!
앞쪽 슛! 네, 골리가 한 번 더 막아냅니다.
이번엔 발로 막아냈습니다. 포스코 골리.
네, 포스코 달립니다. 포스코 앞으로. 네, 볼 X 지역으로.
지금 아무래도 뒤쪽 X 지역에 있는 선수 보고 패스 한번 줬던 것 같은데 이게 연결되지 못합니다.
네, 골리가 체이스 잡아냅니다.
30초 남았습니다.
네, 골리 쭉.
잘 꺼내냅니다. 포스코.
네, 포스코 앞쪽으로 슛!
슛!
벗어납니다.
골리가 던진 공을 중간에서 잘 커트해내면서 슛까지 이어가 봤는데 살짝 벗어났습니다.
네, 인천 포스코고 18번 선수.
10, 9,
네, 10초 남았습니다.
7, 6, 5.
골대 혼전 상황 흘렀고 슛!
슛! 네. 다행히 골리가 몸으로 막아내면서 6대1로 경기 종료됩니다. 인천 포스코고와 민족사관학교의 맞대결. 네, 인천 포스코고가 6대1로 경기 종료됩니다.
경기 외고.
네. 지금까지 CSPN의 김서연.
조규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